자, 팔 번 문제 보자. 팔 번 문제. 아, 자, 팔 번에 자, 집합 A는 일, 이, 삼이고 자, A 차집합 B 합집합 B 차집합 A는 일, 삼, 오다. 자, 집합 B의 B의 모든 원소예요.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세요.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얘들아, A 부분, B 부분의 A 차집합 B는 여기, B 차집합 A는 여기, 각각의 달 모양이다. 여기 칠해진 데가 일, 삼, 오래, 일, 삼, 오. 근데 집합 A는 일이라며. 야, 일이, 집합 A가 일인데 일이 여기 있으면 안 되겠지? 왜냐면 이거 색칠한 부분이라니까, 일, 삼, 오가. 그럼 일은 여기 있으면 안 되고 무조건 여기 있어야 되네. 이까지 이해 안 되는 사람. 자, 삼도 마찬가지 아닌가? 삼 여기 있어야지. 여기 있으면 안 되지. 삼 여기 있어도 되잖아요. 아, 얘 때문에 안 된다고. 됐니? 이렇게. 자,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. 그럼 이는 이가 여기 있으면 되나? 안 되지. 이가 여기 있었으면 여기도 이가 적혀 있었어야지. 그럼 이는 선택의 여지가 없지. 여기지. 집합 A는 일, 이, 삼 이랬으니까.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, 생각을. 그럼 일, 삼 썼지? 남은 거 뭐 있노? 오 남았지? 색칠한 부분은 일, 삼, 오라니까. 그럼 여기가 오일 수밖에 없잖아. 끝났네. 이렇게. 집합 B의 모든 원소는 얘랑 얘다. 얘가. 모든 원소를 합 구하세요. 답 칠. 이렇게. 됐지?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.